이들 연예인의 공통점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어간 끈기다. 마동석은 육체노동 경험을 액션 연기에 활용하고 있으며 아이유는 가난했던 시절을 노래에 담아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김선호 역시 긴 무명 시절이 오히려 연기력의 밑거름이 되었다고 말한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요즘 같은 에스엔에스 시대에선 연예인들의 화려한 모습만 보이기 쉽지만 이들처럼 고생하며 성공한 사례가 더 많다고 말했다. 특히 이들은 성공 후에도 과거를 잊지 않고 꾸준히 사회 환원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마동석은 청소년 체육시설 지원에, 아이유는 소년소녀가장 후원에, 김선호는 예술꿈나무 장학금에 꾸준히 기부하고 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인간 승리의 표본으로 남을 것이다. 한국 연예계 관계자들은 외모나 운이 아닌 진 정성 있는 노력이 결국 빛을 본 사례라며 이들의 성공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들이 이들의 이야기에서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일. 마동석. 미국의 서해 고난의 시절. 할리우드까지 진출한 한국계 배우 마동석은 성공하기까지 험난한 길을 걸어왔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 간 그는 생계를 위해 고등학교 시절부터 다양한 육체노동을 했다. 아침에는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하고 낮에는 학교를 다닌 후 저녁에는 식당에서 접시 닦기 일을 하는 것이 일상이었다. 특히 추운 겨울엔 지하실에서 잠을 자야 했던 시절도 있었다고 고백한 바 있다. 이천이 년 한국에 돌아온 후에도 그는 삼 년간 무명 시절을 보내며 하루에 오천 원짜리 김밥 두 줄로 연명해야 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꾸준히 체육관을 다니며 몸을 만들었고 이천십 년 의형제로 데뷔하며 스타로 발돋움할 수 있었다. 현재 그는 그 시절의 경험이 오히려 연기에 도움이 된다며 과거를 아쉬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 아이유. 극한의 가난 속에서 피어난 가수. 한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솔로 가수 아이유는 데뷔 전 극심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다. 중학교 시절 부모님이 사업에 실패하면서 빚더미에 올라앉은 가족을 위해 그녀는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전전했다. 새벽에는 신문 배달을 하고 낮에는 식당에서 주방보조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다. 특히 한 음식점에서 하루 열두 시간씩 일했음에도 월급은 겨우 삼십만 원이었다고 회상한다. 이천칠 년 제이피 오디션에 떨어진 후 절망에 빠졌지만 로엔 엔터테인먼트와 계약하며 가수의 꿈을 이룰 수 있었다. 데뷔 초기엔 무대 의상도 직접 수선해 입을 정도로 어려웠지만 이천팔 년 미아로 히트를 치며 어려운 시절을 벗어날 수 있었다.
아이유는 지금도 그때의 경험이 제 음악에 영감을 준다며 힘들었던 시절을 감사히 여기고 있다. 삼. 김선호. 십 년 무명 생활을 이겨낸 배우. 해피니스로 주가를 올리고 있는 김선호는 십 년이 넘는 무명 시절 동안 다양한 일을 하며 꿈을 이어갔다. 대학교를 졸업한 후 그는 생계를 위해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했고 한때는 주유소에서 주유소 직원으로 일하기도 했다. 특히 하루 종일 서서 일해야 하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며 연기 연습을 병행했던 시절이 가장 힘들었다고 고백한 바 있다. 이천십육 년 뮤지컬 나와 나타샤와 흰닭 나귀로 데뷔했지만 여전히 생계를 위해 배달 아르바이트를 계속해야 했다. 이천이십 년 스타트업으로 이름을 알리기 전까지 그는 삼십 대 중반까지 무명 생활을 이어갔다. 김선호는 그 시절 제가 배달했던 음식을 지금도 기억한다며 그 경험들이 오히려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